짜잔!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 보내셨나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 기분도 낼 겸 이렇게 알코올과 함께 했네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굉장히 스페셜한 제품 언박싱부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겨울을 연상케 하는 정말 예쁜 패키지의 제품이거든요. 연말 파티하면 술이 빠질 수가 없죠. 쉐이킷 쉐이킷 해야죠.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술, 바로 스페셜 쉐이킷 제품이에요. 종류가 다양한데 오늘 제가 마실 술은요, G스피릿이란 제품이고요. 사은품도 같이 왔네요. 이게 증류주인데 일단 병 모양이 굉장히 특이해요. 짜잔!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40도예요. 뒷면에 이렇게 베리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모자 너무 예쁘죠? 랜덤 선물로 선착순으로 증정되는 모자고요. 쉐이킷 스피릿은 물 맑은 양평에서 자란 율무를 기반으로 해서 하이볼과 칵테일 전용으로 나온 거고요. 위스키, 진, 보드카 다양한 종류로 라인업 되어 있어요. 크리스마스 파티용으로 딱인 술이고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있는데 일상 하이볼부터 W, G, V까지 종류별로 다양하고 G스피릿 제품은 봄의 상쾌함을 담은 듯한 느낌이에요. 향이 약간 상쾌한 시트러스 향도 나면서 주니퍼 베리 향이 들어갔고요. 이렇게 토닉 워터와 함께 1:5의 비율로 섞어 마시면 좋답니다. 저만의 레시피로 오렌지 주스와 함께 1:5의 비율로 섞은 다음에 파인애플 살짝 띄워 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과일주가 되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파리 음식이 완성이 됐어요. 정말 깔끔하고 상쾌하고 개운한데 아주 약간의 쌉싸름한 맛도 느껴지면서 은은하게 여운이 느껴지는 맛이에요. 도수는 40도고요. 술이 약한 분들은 이렇게 탄산수나 토닉 워터랑 같이 희석해서 드셔보세요. 여성분들도 좋아할 만한 스타일? 일단 달달한 느낌이 있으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과일 주스랑 섞어 먹는 게 제일 상큼하고 맛있더라고요. 개운하네요. 일단 조합 자체가 주니퍼 베리, 율무, 다양한 botanical이 조합돼서 독특한 진 스타일입니다. 일단 병 자체가 트리 모양이라서 굉장히 느낌 있죠? 굉장히 부드럽고 달달한 향이 나고요. 와, 처음에 첫 맛이 탁 쏘는데 또 부드럽게 넘어가요. 되게 독한 느낌이 아니고요. 그래도 원액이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면 희석해서 먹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일단 굉장히 상쾌해요. 원액에서는 느낄 수 없는 약간의 그 탄산감이 느껴지면서 시원하고 상큼하고 아주 향긋한 느낌이 있고요. 타는 듯한 그 짜릿함 있잖아요. 그게 훨씬 희석되니까 술 약하신 분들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족들끼리 모여서 연말 파티, 연인들끼리 즐거운 시간, 캠핑장 가서 색다른 party tonight 하실 분들께도 너무 특별한 술이 되겠네요. 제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그럼 다들 즐거운 연말 파티 하시고요. 제가 다양한 종류들, 각각의 술에 알맞는 레시피들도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